카카오 지금 유영두 말고 지금 카카오 사는 사람, 사라는 사람 있나 사람이? 없잖아. 그러니까 지금 사는 사람만 돈을 버는 거야. 아, 불타는 금요일이구나. 이십팔 일날 오만 육천오백 원부터 오만 팔천사백 원까지 평균 단가 오만 칠천삼백 원에 매수했고, 오늘 주문도 천주 나갔지. 언제 사냐 카카오. 나는 십만 원, 구만 원, 팔만 원, 칠만 원, 육만 원, 이번에 오만 육천오백 원. 그리고 오늘 또 주문 나갔다. 나는 계속 오늘 살까요? 오늘 뭘 사? 월요일날 하루 조정 나온다. 월요일날 마이너스 오백 원에 사라. 알겠지? 오늘 천주 주문 나갔고, 월요일도 나가고 화요일도 나가고, 구월 칠일 육만 칠천백 원부터 육만 팔천 원까지 평단 육만 칠천오백 원. 지금도 손해봤지? 아무 상관없어. 자, 지금부터 차트를 하나 보여줄게. 이 삼선 전환도는 잘 봐. 여기가 시작한 지점이야, 카카오가. 여기 오만 칠천칠백 원이지, 여기가. 자, 그럼 이 전에 가격으로 내려가려면 여기가 삼만 육천 원이거든. 영업이익이 칠백억이어서 칠백억 카카오가. 그리고 이천억이 된 것이 이천이십 년도야. 여기서 이천억 됐거든. 자, 그러면 주가가 더 떨어지려면 다른 거 없어. 주식은 실적이 떨어져야 되는데 여기 오천구백억 같이 이천이십일 년에 지금 올해 팔천억이잖아. 내년에 일조. 무슨 문제가 있나? 그러니까 난 사는 거야. 주식은 실적에서 시작해서 실적으로 끝나는 거야. 근데 왜 주가가 떨어져? 자, 세 가지 이유가 있어. 사람이 사는데 밥만 못 먹고 살지. 평상시에는 그냥 밥 먹고 사는데 위기가 오면은 가서 돈도 빌려야 되고 그러게 되거든. 그러니까 변수가 생겨. 근데 카카오는 실적으로 보면은 사실 십만 원이야. 그럼 십칠은 뭐냐? 조금 과대평가가 된 거지. 퍼가 칠십까지 갔으니까 솔직히 십만 원에서 십칠만 원 간 거는 육십일 점 팔 퍼센트는 과하다 보자고. 자, 그러면 지금 정상 가격은 작년 오월 달에 액면분할 한 게 십일만 원이야. 요 정도 가격이 지금 실적이 지금 계속 이천억부터 팔천억까지 네 배가 늘었기 때문에 정상 가격인데, 주가는 우리가 은행에 돈을 넣었을 때는 이자가 변하지 않아. 물론 변동금리가 있, 있지만은 내 돈 일억 넣으면은 일 년 후에 백만 원 생기는 거야. 변동이 없는데 주식은 천당에서 지옥까지 가는 거야.
뭐 때문에? 매크로. 매크로가 뭐야? 글로벌하게 달러를 갖고 있는 미국이란 자기네들이 코로나 때 돈을 풀었어. 누굴 위해서? 미국을 위해서 푸른 거지. 삼경이란 어마어마한 돈을 풀었어. 그래서 미국 애들 일 못하니까 미국 사람들한테 한 달에 그냥 천만 원씩 준 거야. 그러니까 그 돈이 풀리니까 어떻게 인플레가 되지? 그럼 다시 주워 넣어야지. 그러니까 그 당시 우리나라 달러가 천백오십 원, 천이백 원인데 평가 절하가 되니까 우리가 천오백 원, 천이백 원에 수입하는 게 지금 천사백오십 원 간 거야. 그 앉아서 죽은 거고, 그 대신 어떻게 돼? 미국은 앉아서 돈을 버는 거지. 그러니까 환율 변화한 만큼 성장주나 기술주는 그만큼 할인이 되는 거야. 할인이. 그러니까 십만 원에서 영 점 육일팔 하게 되면은 최악의 경우 육만 천팔백 원까지 떨어진 거야. 환율을 네가 올렸나 내가 올렸나, 미국 금리가 올라가면서 우리나라 돈이, 내 돈이 그냥 이십 퍼센트가 평가 절하가 된 거야. 카카오도 원화 가치가 절하되면서 주가가 떨어진 거야. 뭐 누구한테 뭐 항의할 것도, 이걸 매크로라 그러는 거야. 그럼 그걸 왜 예상을 못했는가? 그걸 누가 예상을 하나, 그걸? 그걸 예상하려면은 카카오를 팔거나 삼전 팔고 하이브 팔고 나 주식 안 하겠다! 죽어도 안 하겠다! 그러면 공동묘지에 네가 들어가. 그럴 사람만 파는 거야. 카카오 왜 비싸게 못 팔았나요? 주식 안 하려면 나는 계속 할 거니까 안 파는 거지. 그리고 반대로 십만 원에 나 산 게 있는데 내 오늘 샀잖아. 오만 육천 원에. 좋잖아. 남은 한 주라도. 야, 우리가 화, 달러를 원화 이백 원 손해보고 가듯이 그 반대급부로 나는 카카오를 오만 육천 원 주고 살 기회가 생겼잖아. 그렇지. 네 잘못도 아니고 내 잘못도 아니고. 그러니까 이게 싫은 사람은 주식 팔고 나 꼴땅 들어가면 되지. 왜? 한국에서 살면서 주머니에 천만 원 정도 있는 사람이 앞으로 주식을 안 한다? 천만의 말씀. 무조건 하게 돼. 그러니까 이 삼선전환도는 주가가 떨어지는데 그냥 떨어지는 게 아니고 단계적으로 떨어진다. 그럼 그 단계는 왜 생겼는가? 카카오를 이천십칠 년도 만 팔천 원부터 지금 열 배가 올랐는데 만 팔천 원에 카카오를 산 사람은 한국 사람은 거의 드물다. 그러면 이 주식은 세 가지 세력인데 유대금융자본의 스마트머니, 기관, 맨 마지막에 개인이 사는 거야. 그러면 일단은 만 팔천 원에 산 이 유대금융자본 애들이 이 주식을 올리는데 걔들도 다이렉트로 이만 원짜리를 십칠만 원까지 그냥 바로 못 올리니까 엘리어트 파동대로 일, 이, 삼, 사, 오, 팔 올리는데 걔들이 주가를 조정한 계단을 삼선전환도라고 하는데 카카오는 오만 삼천오백 원, 육만 팔천칠백 원, 팔만 천사백 원 조정받고 그 다음에 십만 원, 십이, 십칠 이렇게 올라가는 거야. 떨어질 때도, 자, 떨어질 때도 여기가 팔만 오천 원이지. 팔월달 계단 위에서 조정, 그 다음에 반등, 그 다음에 여기가 육만 구천구백 원이지. B 위치에서 다시 반등해서 두 달. 자, 그러면 이번에 그 다음 파동이 얼마야? 오만 삼천오백 원이니까 그 위에서 이걸 깨면은 지금 유대금융자본이 세력들이 카카오를 올 초에 이십팔 점 사팔 퍼센트 갖고 있었어. 그럼 얘들이 니네들 말한 대로 주가가 다 끝날라 그러면은 카카오를 올린 세력이 유대금융자본인데 지금 이십팔 점 일사니까 지금 영 점 삼 퍼센트 빠졌어. 그럼 이 새끼들 다, 이 새끼들 다 어디 갔어 그러면? 주식하면서 제일 무식한 놈들이 다우지수가 떨어지고 나스닥 떨어지고 바닥이 안 보인다. 금융위기가 돌아온다. 천구백까지 떨어지고 주식을 못 사고 떨어지면 신나게. 자, 그러니까 결론은 뭐야? 오만 삼천오백 원을 깨게 되면은 이십팔 점 사팔 퍼센트를 들고 있는 외국인들이 망하는 거야. 여기 내가 얘기했잖아. 팔만 천사백 원, 어? 여기 오면은 반등. 육팔칠 오면은 반등, 삼십 퍼센트 반등. 이번에 뭐, 이번에 오만 오천 원 왔잖아. 뭘 걱정하나? 뭘? 지금부터 카카오 더블, 삼성전자 이십 퍼센트 오른다. 현대차, 기아차 죽는다. 이차전지 죽어. 삼성전자 이십 퍼센트 올라. 하이닉스 십 퍼센트 오르고, 카카오 네이버 더블이야. 회장님은 이마트는 희망이 없나요? 이마트는 솔직히 내가 연구를 못했어. 미안해. 이마트가 가장 좋았을 때가 이제 그 네이버나 이 쿠팡 안 나왔을 때, 그지? 지금 누가 이마트 가냐? 지금도 이마트는 좋아요. 근데 나부터 해도 컬리에서 시키고 뭐 시키고 뭐 쿠팡 배달의 민족 시키고 이마트에 백 명 가던 사람이 확 줄지 사람이. 근데 카카오는 말이다. 이마트는 구십칠 년도에 이명희 회장이 정용진이 데리고 그 당시에 아이엠에프 때 지금 평당 뭐 일억 하는 땅이 그때 십만 원에서 십만 원. 그 땅을 전, 전국에 뭐 강릉 뭐 대도시에 싹 사서 이마트를 만들고, 그때 무슨 네이버 쇼핑이 어디 있고 무슨 카카오 쇼핑이 어디 있냐 말이야. 그때 뭐 무신사가 어디 있고 뭐 신발이 어디 있어. 다 이마트로 가. 근데 어떻게 됐다? 사람으로 치면 이마트는 어떻게 됐다? 팔십이야. 그럼 그 다음에 무슨 비전이 있어야 되잖아? 카카오는 말이야. 지금 나이로 치면은 지금 사춘기야. 사춘기가 뭘까? 사춘기는 아무 이유 없이 반항을 하기도 하고 앞으로 잘만 관리하면 무궁무진한 미래가 기다리는데, 아무리 착한 아이도 중이, 중삼 되면은 한번 반항하는 하나의 그 내리막길이 온단 말이야. 그런데 이마트는 전성기가 지났고 카카오는 이제 돈 번 지가 삼 년 됐어. 삼 년. 세 살이야. 그런데 운이 좋았든 뭐든 하여튼 고생해서 한번 쫙 뻗어나니까 지금 약간의 조정기가 온 거지. 자, 그런데 대출은 자기 능력과 받아야 돼. 그 대신에 대출 받은 거는 십 퍼센트 받은 거 팔아야 된다. 나는 요번에 산 거 있지? 오만 육천오백 원, 오만 칠천팔백 원, 칠만 원까지 산 거는 칠만 원에 다 팔 거야. 팔만 원, 구만 원, 십만 원 가는, 가는데 대출로 산 거는 내가 칠만 원 가면은 팔겠다. 이런 거야. 그러면 이 삼성전환도 뭐 이게 뭐냐면 지금 뭐 유영두 회장이 카카오를 올린 것도 아니고, 근데 분명한 거는 반드시 주식은 임자가 있는 거야. 임자가. 먼저 올린 사람이 있어. 이 주가가 여기부터 이십 년 전 가격이야. 지금 이거 여기는 천구백구십팔 년 다음 커뮤니케이션 있던 가격이고, 여기부터가 유대금융자본이 들어온 가격인데 오이칠, 오삼오, 육팔칠이야. 지금 오오공까지 떨어졌어. 오늘 월봉 삼성전자는 오늘 오칠삼으로 끝나겠지. 오칠삼이면은 여기, 여기가 팔일사니까 여기 밑에, 여기 밑에 끝난다는 거야. 그럼 어떻게? 이 다음 내가 요번에 산 주식은 육팔칠을 넘어가면 팔일사야. 회장님, 그럼 오삼오 내려가면 어떻게 됩니까? 절대. 내가 얘기했지. 팔오공, 팔일사일 때 이 전환 가격이 오면은 반드시 공매도 환매라든지 반등이 꼭 들어와. 그래서 여기가 팔일사잖아. 팔일사에서 반등 삼십 퍼센트, 육팔칠에서 반등 팔만 사천삼백 원까지. 요번에 오공에서 반등 들어오면은 일단 육팔칠을 넘어간다. 여기나 육팔일사, 팔구구까지. 어, 이거 왜냐면 지금 개인 투자가 연금, 카카오 김범수가 지금 계열사랑 사십 퍼센트 갖고 있는데 돌아다니는 물건이 지금 외국인들이 이십팔 점 일사를 갖고 있는데 일 년 전보다 주가는 십칠만 원에서 오만 원 왔는데 얘들이 안 팔았어. 자, 그러면 이 삼성전자는 뭐냐? 육팔칠까지 밑으로는 내려가도 되는데 오만 삼천오백 원부터는 안 된다고 하니까 이번에 오만 오천오백 원에서 올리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은 주식을 파는 건 아니다. 팔려고 하면은 대안이 있어야 돼. 대안이. 그러니까 나는 죽으나 사나 카카오를 들고 있는 게, 내가 카카오를 두고 팔아갖고 삼성전자 살까? 반토막 났는데 나는 주식을 사서 어제 내가 오만 칠천 원 주고 하거든. 손해본 적은 한 번도 없어. 매도는 예수님도 실패하기 때문에 내가 실-, 반밖에 못 팔아서 실패했지만, 내가 지금까지 삼십오 년 동안 주식 찍어서 손해본 건 없어. 찍어서. 근데 삼성전자는 내년 가면 올라. 나도 카카오가 더블 가면 내년에 삼성전자 살 생각도 있어. 근데 올해 오십오억에서 내년이 사십사억으로 거의 팔 조가 줄어. 영업이익이 삼성전자가. 하이닉스가 오조.
안 사는 거예요. 먹을 게 없어. 왜? 삼성전자가 지금 유동성이 예탁금이 육십 조인데 지금 여기서 십만 원 못 갔는데 카카오는 십만 원 그냥 가. 왜 그런 줄 알아? 삼성전자는 시총이 사백 조니까 돈이 많이 들어와야 돼. 그 다음에 내년에 실적이 안 좋고 사람으로 치면은 삼성전자는 천구백구십구 년 이천 년도 그때 주가가 삼만 원 했구나. 아이엠에프 때 삼만 원에서 한 십만 원 정도 했어. 근데 그게 액면분할을 지금 육백 원이지. 천 원 잡자. 천 원 잡고도 오십 배 올랐지. 오십 배. 삼성전자는 그러니까 주가가 많이 오른 것도 있지만은 회사의 앞으로 발전 범위가 상당히 제한되는데, 그 다음에 현대차. 현대차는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포니 만들어서 육십 년째 자동차 만들고 있어. 현대차가 여기서 사십만 원 가야 돼. 세계 일 위 포드가 다우 삼십에서 빠졌어. 테슬라 불안해. 카카오 팔고 현대차 기아차를 사? 카카오 팔고 지금 에너지 솔루션하고 저 지금 저 미국의 저 바이든이 지금 지 새끼들을 먹고 살겠다고 에너지 뭐 인플레이션 감축법을 해갖고 앞으로 미국의 공장을 차린 놈들만 돈을 주겠다는 거야. 에너지 솔루션이 돈 십조 갖고 공장 이제 공장 만들어 갖고 배터리 만들어 놓으면 테슬라도 배터리 할 거고 도시바 할 거고 일 등이 아니야. 미국 말고 다른 나라는 씨에이티엘이 다 할 거고 거기다가 한 나라에 배터리 회사가 세 개야. 에스디알 이노베이션까지. 안 망하면 다행이다. 인버스 사는 것도 그 뒤질라면 사라. 이제 와서 야 삼천삼백에서 지금 한국 주가가 삼천삼백에서 지금 육십일 점 팔 퍼센트 데드라인이 이천사십구야. 이천사십구. 이제 백 포인트 남았는데 야 지금 삼천삼백에서 이천백이면 몇 포인트가 빠진 거냐. 야 천이백 포인트가 빠졌어. 내가 얘기했어. 삼성전자 뭐 실적 문제 있나? 카카오 실적 문제 있어? 대한민국 무슨 문제 있냐? 아 유태인들이 쥐들을 먹고 살라고 금리 인상한 거 아니요. 어? 쥐들 망할까봐. 그리고 중국하고 지금 돈 전쟁하고 있는데 이 자식들이 유태인들 쥐들 먹고 살라고 한 걸 갖고 어차피 카카오하고 네이버하고 삼성전자 코스피 힘이 없으니까 우리가 유태인, 유태인 걔들은 미 연준 대주주고 미국이잖아. 한국은 뭐야? 미국이란 나라는 우선 고용이 편해. 포드, 테슬라, 뭐 아마존 전화해서 하이! 그 사 층부터 팔 층 다 집에 가. 그러면 다 가는 거야. 가방 들고. 현대차, 노조, 야 제삼 공장 전부 집에 가. 권총 들고 생 난리를 치겠다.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안 되는 거야. 미국은 힘이 있어. 내가 미국 가서 내 일해보면 그러다가 다음날 전화와. 어? 야 미스터 유. 야 내가 잘못 내보냈어. <laughs> 빨리 와 빨리 와. 오케이. 자유롭다고. flexible해. 그런 나라니까 힘이 있는 거야. 뭐 골목 상권이 어떻고, 아 골목에 들어가서 정당하게 무슨 카드를 하든 빵을 배달하든 상대방하고 합의 안 되는 거야. 갖다 흔들지. 그러니까 카카오 가출하는 거야. 머리 좀 식히자. 그러면은 카카오 지금 유영두 말고 지금 카카오 사는 사람 사라는 사람 있나? 사람이? 없잖아. 그러니까 지금 사는 사람만 돈을 버는 거야.
자, 네이버는 여기도 삼선 전환도가 여기, 그러니까 전환 가격이 여기가 이이육이지, 그지? 여기가. 근데 이이육을 깨고 내려왔기 때문에 그 다음이 얼마냐면 일구칠이야. 근데 오늘 종가가 이거 한번 쳐봐. 월봉상으로 여기가 얼마냐면은 십팔만 원이니까 다음 달이 얼마, 이게 지금 천 원씩 움직이니까 십팔만 천 원 여기거든? 조금 더 떨어질 수 있겠네. 조금 더 떨어질 수 있는데 매수하려면 지금 여기서 뭐 한 사십육만 원짜리가 지금 십구만 원 됐는데 여기서 이걸 지금 생각 뭐 팔 거야 뭐 할 거야 이거를. 아니, 놔두면 오르는데 팔 거요? 이 셀트리온 같은 쓰레기도 삼십오만 사천 원짜리가 여기 지금 카카오처럼 이렇게 좀 삼 년 올랐거든? 육십일 점 팔 퍼센트 두 번 맞아갖고 십이만 육천 원까지 떨어졌어. 반토막도 더 났지? 삼분의 일 토막 났지? 얘도 삼십팔만, 거의 사십만 원에서 십삼만 원까지 떨어졌어. 다 제자리 갔어. 지금 여기 있는 거야, 카카오 네이버가. 왜? 지금 미 연준에서 한국 돈 가치, 자산 가치를 내려버렸잖아. 그러니까 카카오 네이버가 내려야지, 주가가. 내가 네이버 밴드 우리 회원들한테도 늘 설명하고 맨 앞에 내가 설명했잖아. 어디까지가 바닥이냐. 그냥 떨어지는 게 아니고 주가가 실적이 안 좋아서 뭐 오스템 인프라처럼 뭐 돈 이천억을 누가 횡령해서 회사가 전망이 안 좋아서 여러 가지가 있거든. 뭐 상장 폐지하고. 카카오는 그냥 떨어진 거야. 할인받아서 환율이 천사백 원에서 천이백 원 되듯이. 근데 좀 많이 떨어졌지. 내가 얘기했잖아. 왜 많이 떨어졌어? 한국 사람들은 식당에 사람이 없으면 안 들어가요. 다른 사람이 무슨 상관이야. 내가 한번 먹어보는데 지금 바닥일 때가 가장 무섭지. 근데 내가 설명을 했잖아. 오만 오천 원이 바닥이라고. 십일월 일일 날 금리를 영 점 이오에서 주로 이번에 영 점 칠오 한다더라도 이번에 삼 점 이오니까 <clears throat> 사 퍼센트에서 많이 올라봐야 사 점 사야. 다 왔어. 그러면 일 년 동안 금리가 오르니까 돈 있는 놈들이 다 미국으로 돌아갔겠지. 당연한 거 아니야? 내 금리가 제로인데 어? 일 년에 사천만 원 준다면 갈 거 아니야? 그러면 그 돈이 사 퍼센트에서 영 점 오 퍼센트 더 오른다는 거야. 어? 이거 별 남는 거 없네? 근데 한국의 카카오는 더블이 난대. 너 같으면 안 올 거야? 안 올 거냐고. 카카오는 더블이 난대. 금리는 이제 영 점 오 퍼센트 남았고. 그게 자연의 섭리야. 봄, 여름, 가을, 겨울. 알겠나? 엘리어트 일, 삼, 오 파동, 에이비씨 하락 파동, C 파동, 카카오 C 파동이면 일 파동이 시작되는 거고. 근데 왜 이렇게 느려? 유대금융자본 세력들도 미쳤다고 이거를 오, 카카오를 바로 십만 원 보내겠어? 살살살 싸게 살 거고. 한국 애들은 식당에 사람이 없으니까 안 들어 눈치 보고 있고. 저 새끼가 들어가면 나도 먹어야지. 한국 애들 수준이 네가 카카오 사면 내가 살게. 그래 가면 구만 원, 팔만 원이야. 야, 마지막으로 저 남궁훈이 저 문병준 가자. 얘, 얘가 잘 돼야지 우리가 돈을 벌어요. 어?
야, 군이 얼굴 봐라. 부었잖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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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얘가 이 서강대 나왔거든? 서강대 내 후배야. 그러면 얘가 오십이 안 됐을 거야. 근데 오십 안 된 애가 나보다 더 늙어 보이잖아.
음.
이게 뭐냐면 이게 당뇨끼거든. 이게 부은 거야. 내가 알아보니까 그러니까 얘가 작년부터 월급을 백구십, 최저임금 백구십만 원을 받는 거야. 연봉 한 이십억, 삼십억 받아야 되는데. 그러니까 마누라가 자는데 화가 나니까 한 대 팬 거야, 여기다가. 너 왜 생활비 안 주냐? 너 돈도 많은데. 근데 얘가 카카오 게임즈 주식 갖고 있거든?
음.
근데 대주주가 얘도 팔 수 있어 없어? 그러니까 백구십만 원으로 먹고 살아야 되니까 마누라가 학비 많이 들고 왔는데 열받으니까 깼단 말이야. 한 대 맞았어. 그러니까 혈관이 약간 망가진 거지. 야, 이거 큰일 나. 이거, 이거 보약 좀 지어줘야 된다. 내가 먹던 거 있잖아. 녹용 내가 먹던 거 있지. 그거 저기 재탕해서 보내줘. 비싸갖고 나, 나도 좀 먹어야 되는데. 자, 어람 패밀리. 자, 힘내고 다음 주. 자, 카카오 일단은 다음 주에 상승했을 때 다시 만나기로. 팍팍!
I've been all around the globe trying to protect your soul. We